안녕하세요. 교정하는 김반장입니다. 꼭 교정용 칫솔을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교정용 칫솔은 중간에 홈이 있어서 장치 아래쪽을 더 효율적으로 닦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간혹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분들이 계세요. 전동 칫솔도 잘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듯이 전동 칫솔이라고 하여서 입에 넣고만 있으면 저절로 양치질이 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는 손으로 하는 것만큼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교정용 칫솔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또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생각과는 다르게 양치질이 끝났다고 하더라도 사실상은 솔이 잘 닿지 않는 부위들이 존재합니다. 특히 맨 끝에 어금니의 뒤쪽이 그렇습니다. 따라서 세균막이 가장 잘 생기는 부위이기도 해요. 자, 이 부위를 닦기 위해서는 이렇게 목이 길고 각이 진 90도로 꺾여 있는 첨단 칫솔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 이거에 깊게 들어가서 맨 뒤에 있는 어금니의 뒤쪽을 효율적으로 세균막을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 치실을 사용하는 것은 건강한 습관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교정치료 중에는 교정장치로 인해서 치아 사이 쪽에 치실을 넣는 것이 사실상은 쉽지가 않아요. 따라서 교정치료 기간 동안에는 치간칫솔을 이용해서 치아 사이와 장치 아래쪽을 닦아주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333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루 3번, 3분 안에 3분 동안 양치질을 하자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계를 재놓고 양치질을 하다 보면 3분이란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지실 거예요. 더 오래 닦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3분이란 시간 동안 양치질을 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죠. 아무리 몸에 좋은 것이라고 하더라도 과하면 좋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저는 20년 동안 치과의사 생활을 하면서 양치질을 너무 잘해서, 너무 많이 해서 문제가 된 경우를 아직은 만나본 적은 없습니다. 당분이 있는 음료라면 물론 양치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양치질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물로 가볍게 가글이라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피의 경우라면 당분이 없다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커피의 경우 치아에 착색을 일으킬 수 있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양치질을 피가 나도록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잇몸에 염증이 있는 경우라면 양치질 시 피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피가 난다고 해서 양치질을 잘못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런 경우 일주일 정도만 잇몸을 잘 관리를 해준다면 피가 나는 것은 자연스럽게 없어질 것입니다. 자, 오늘은 교정치료 시에 양치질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양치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반장이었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